24시간 아기들의 생활.
엄마, 아빠, 여기에서 아기들이 어떤 생활을 하는지 궁금하시죠? 지금부터 저 둥이가 알려드릴게요. 밤 12시. 저는 아직 위가 작아서 3시간에 한 번씩 수유를 한답니다. 지금은 야간 수유 시간이에요. 밤번 간호사 엄마가 맛있는 우유를 주신답니다. 맛있게 우유를 먹고 나니 이제 꿈나라로 갈 시간이네요. 새벽 2시. 와, 목욕 시간이에요. 목욕 시간에는 체중도 잰답니다. 오늘은 30g이나 늘었어요. 엄마가 오시면 쑥쑥 자란다고 좋아하시겠죠? 이불도 교환하고 새 옷으로 갈아입고 예쁘게 로션도 바른답니다. 잠깐! 간호사 엄마, 제발 2대 8머리는 하지 말아주세요. 새벽 5시. 가슴이랑 배 사진을 찍는 시간이에요. 저는 아직 몸이 작아서 가슴과 배를 한 번에 찍는답니다. 그런데 옆 친구는 오늘 사진을 안 찍네요. 아, 사진은 필요할 때만 찍는 건가 봐요. 오전 7시. 안녕하세요. 아침번 간호사 엄마가 와서 인사를 하고 저를 꼼꼼히 살펴봐 주시네요. 이제 밤번 간호사 엄마랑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이에요. 밤번 간호사 엄마, 이따 또 만나요. 오전 8시. 아, 오늘은 피검사를 하는 날이에요. 옆에 있는 친구는 새벽에 목욕하는 게 위험해서 지금 목욕을 하고 피검사를 기다리고 있네요. 친구야, 힘내자. 우린 잘 참을 수 있을 거야. 오전 10시. 오전 회진 오신 교수님을 만났어요. 무럭무럭 잘 자란다고 칭찬해 주시네요. 오전 11시. 필요한 검사가 있으면 중환자실 밖으로 외출도 다녀온답니다. 오후 1시에서 2시. 엄마랑 아빠랑 만나는 즐거운 면회 시간이에요. 엄마, 아빠, 오늘 우유도 잘 먹고 잠도 잘 잤어요. 얼른 얼른 자라서 함께 지내요. 오후 2시.
저녁번 간호사 엄마가 와서 인사를 하고 절 꼼꼼히 살핍니다. 오늘은 머리 초음파 검사를 하는 날이에요. 검사를 하기 위해 제 머리에 젤리를 바르시네요. 검사를 해주신 의사 선생님이 괜찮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다행이에요. 오후 5시. 오후 회진 오신 교수님을 만나요. 저를 꼼꼼하게 살펴봐 주시네요. 오늘은 눈 검사를 하는 날인데 눈에 약을 넣어서인지 눈이 너무 부셔요. 오후 7시에서 8시. 깜빡 잠이 든 사이 엄마랑 아빠랑 만나는 즐거운 면회 시간이 되었어요. 엄마, 아빠 보고 싶었어요. 재미있는 이야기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오후 10시. 안녕하세요. 밤번 간호사 엄마가 와서 인사를 하고 절 꼼꼼히 살펴주세요. 저녁번 간호사 엄마가 저랑 작별 인사를 하네요. 수고하셨어요. 오후 11시. 오늘 하루 잘 지냈는지, 소변은 잘 봤는지 확인하는 시간이에요. 잘 지내고 잘 자라고 있다고 칭찬받았어요. 지금까지 둥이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잘 보셨나요? 하루 24시간이 정말 바쁘게 지나가는 것 같아요. 그래도 간호사 엄마랑 의사 아빠 엄마가 잘 돌봐주셔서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집에 갈 때까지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잘 있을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. 그럼 엄마 아빠 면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